네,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11월 9일 일요일 라테라노 대성전 봉헌 축일입니다. 네, 연중 32주일과 11월 9일이 겹쳤어요. 네, 그래서 연중 32주일은 밀리고 11월 9일 대축일급 축일을 지냅니다. 라테란 대성전 봉헌 축일. 그래서 성전 그러면 에제키엘서 47이죠. 그죠? 에제키엘서 47장. 자, 그리고 시편은 46편 강물이 줄기줄기. 그리고 이독서는 코린토 1서 3장. 여러분이 바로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그리고 복음은 요한복음 2장 성전 정화 사건. 네, 보시겠습니다. 네, 근데 오늘 라테란 대성전 봉헌축일 맞아서 1독서를 공부를 해볼까요? 1독서. 에제키엘 예언자가 여기 에제키엘서를 볼 텐데, 에제키엘 예언자가 이 새 성전에 관한 환시를 본 게 47장에 있습니다. 네, 새 성전. 근데 이제 옛 성전을 한번 보겠습니다. 옛 성전. 자, 다윗이 성전 땅을 사놓고 설계도도 그리고 그 다음에 재료도 다 구해놓고 일꾼들도 해놓고, 역대기 역사서를 쭉 보면, 그죠? 그리고 그 성전에서 무엇을 어떻게 할 건가를 악기나 이런 거 전례 내용까지 다 이렇게 구상해 놓은 거 있죠. 그리고 솔로몬은 그대로 하기만 합니다. 그래서 약 960년경에 솔로몬 성전을 완공합니다. 솔로몬 성전. 960년경에 완공된 예루살렘 성전, 솔로몬 성전은 587년에 완전히 파괴됩니다. 네. 바빌론에서 파괴되고, 그리고 페르시아에서 다시 재건됩니다. 515년에 성전이 재건돼요. 페르시아의 협력 받아갖고, 물론 그때 페르시아 식민지 시대입니다. 그거를 515년에 완공된 성전은 같은 땅에다 지었는데, 재건했는데 515년 성전을 제2성전이라 합니다. 제2성전. 네. 그리고 제2성전을 증축해요. 마이너스 20년에 헤로데 대왕이 증축하고 예수님 시대 때까지 계속 플러스 70년까지 계속 헤로데 대왕이 업적이니까 요 때 하네 계속. 그리고 예수님은 마이너스 7년부터 플러스 30년 4월 7일까지니까 50년 넘게 계속 증축 공사를 하고 합니다. 자, 30년 4월 7일 십자가 사건이 있었고, 그리고 플러스 70년 제2성전 파괴 사건이 일어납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예루살렘에는 더 이상 주님의 성전이 지어지지 않고 그 자리에 이슬람 사원이 건립이 되고, 그것이 지금 황금 사원입니다. 네. 자, 쭉 올라가면 313년에 밀라노 칙령에서 이제 로마에서 모든 종교 활동을 할 수 있다고 이제 콘스탄틴이 이제 합니다. 313년. 그래서 313년에 종교 자유가 생겨요. 그래서 니케아 공의회가 그래서 열린 거예요. 첫 번째 공의회가 니케아에서 공의회가 열립니다. 니케아 공의회 열리기 1년 전에 콘스탄틴 헬레나 성녀의 아들 콘스탄틴 로마 황제죠, 그죠? 로마 황제가 라테란 궁을 로마 주교님에게 선물합니다. 그러면서 그 옆에 성전을 지어줘요. 그곳이 오늘 축일 라테란 대성전입니다. 지금은 성 요한 대성전으로 불려요. 요한 성당입니다. 자, 여기 380년은 로마가 그리스도교를 국교로 선포합니다. 380년에. 그래서 국교가 됐기 때문에 다시 한번 회의가 열리는 것이 콘스탄티노플 공회예요. 콘스탄티노플 공회. 콘스탄틴에서, 콘스탄티노플에서, 지금은 이스탄불이죠. 콘스탄티노플에서 공회가 열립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보시고, 자, 오늘은 우리가 이제 전래 성경 공부니까 복습합니다. 에제키엘서 복습합니다. 에제키엘서. 에제키엘 예언자는, 여기로 갈까요? 여기. 자, 에제키엘 예언자는 색깔을 뭘로 할까요? 녹색으로 할까요? 에제키엘 예언자는 593년에 활동한 예언자입니다. 593년. 근데 그 509 전에 587년 10년 전에 이제 바빌론이 여호야킨을 잡아가요. 여호야킨 왕을. 근데 여기 플러스 알파 돼 있죠. 요 사람이 에제키엘이에요. 그래서 바빌론이 여호야킨, 유다 왕 여호야킨을 잡아가고 여호야킨의 삼촌 치드키야를 왕으로 세우고 물러나죠. 그래서 좀 똑바로 잘해 치드키야 그러고 하는데, 그때 여호야킨과 상위 1% 예루살렘 귀족들과 그리고 에제키엘 사제가 바빌론으로 유배를 가는데 1차 유배죠. 여기는 이제 정식으로 완전히 다 유배 간 거예요. 587년은. 그러고 난 다음에 한 5년 있다가 에제키엘이 환시를 보게 됩니다. 에제키엘은 사제인데 이제 예언자로 부르심을 받고 593년부터 571년까지 약 40년 정도, 40년 맞나요? 네, 571년 그 정도 되죠? 40년 정도, 예, 예언자로서 사제인데 예언자로 활동합니다. 네. 자, 에제키엘은 약간 성격도 그렇고 좀 그래요. 네. 근데 에제키엘서를 쭉 보면 48장까지 보면, 예, 특별히 하느님 백성의 새로운 미래 이런 것들을 환시를 봅니다. 근데 에제키엘서가 왔다리 갔다리 한다. 왜 이렇게 앞뒤가 안 맞다? 제자들이 그랬을 거다. 스승님의 신탁을 여러 개로 분리시켜 놔가지고 막 앞뒤가 잘 안 맞더라. 에제키엘은 성격도 좀 그렇지만 환시가 너무 깊어서 멍하니 있기도 하고 벙어리 증세도 있고 마비 증세도 보이고 막 좀 그렇습니다. 그는 예, 이러한 그래서 탈원 상태에서 3일 정도 굶고 이런 예, 그런 체험도 하고 예, 초현실적인 체험을 하고 막 이렇습니다.
에제키엘 예언자는 593년에 하느님 말씀을 받고 바빌론 크바르 강가에서 이미 유배온 예언자들 1차 유배 때 그 사람들을 대상으로 예언 활동하는데, 이러다가 예루살렘이 무너지는데 하는 예언을 합니다. 그는 원래 사제였어요. 그래서 성전에 관한 내용이 잘 나오죠. 그죠? 그래서 오늘도 라테란 대성전, 그래서 성전 에제키엘서 47장 봅니다. 네, 에제키엘은 사제였는데 하느님께서 예언자로 부르셨어요. 결국 예루살렘 멸망 전에는 경고 예언을 했고 멸망 이후에는 구원을 예고한 예언자입니다. 네. 희망의 메시지를 줍니다. 에제키엘은 갑자기 하느님의 영광에 사로잡히죠. 그런데 이사야가 본 환시와 같은 건데, 그런데 주님의 영광인데 성전을 떠나 당신의 거처인 시온을 떠나는 환시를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계속 경고를 내리죠. 에제키엘이 가장 큰 죄로 여긴 것이 우상숭배. 신명기 5장 7절을 안 지키는 거예요. 우상숭배. 그리고 삶 안에서의 부정부패, 부도덕 이런 것들을 경고합니다. 그 모든 부정과 불의 안에는 교만이 있을 것이다. 교만. 봅니다. 우상숭배. 무엇으로도 막을 수 없는 우상숭배. 현대인의 우상숭배. 돈이죠, 돈. 에제키엘은 하느님 말씀을 외치라는 사명을 받고 백성들 안에 예언자가 있다는 사실을 알게 합니다. 에제키엘은 이스라엘을 위한 파수꾼입니다. 그래서 다른 예언자하고 달리 개개인에 관한 책임을 개개인에 관해서 각성하게 하는 거 있죠. 그 전에 에제키엘 전에는 공동체의 죄였어요. 우리가 왜 이렇게 고통받습니까? 조상들이 죄를 지었다.
조상들이 죄를 져서 우리가 고통받는다. 그런데 에제키엘이 아니다. 예. 죄 지은 자만 죽고 아버지의 죄값을 아들이 지지 않는다. 아버지가 죄를 졌다 그래도 아들이 회개하면 하나님이 살리신다. 예. 악인들에게 경고하긴 하는데 책임은 각자 진다. 예, 각자 진다. 그래서 공동체 구성원 각자에게 구원의 책임에 대한 이야기를 하나님 말씀을 전합니다. 예루살렘의 멸망을 환시로 보아요. 멸망 전부터 이러다가 완전히 성전도 무너지네. 큰일인데 한다는 거죠. 그러다가 이제 얼마 지나서 진짜로 백성들이 바빌론 유배로 오는 거죠. 그런데 유배 온 백성들이 대가리 때리면서 거봐 임마 내가 얘기했던 똑바로 잘하라니까 하고 해봐야 소용이 없죠. 그죠? 불행을 예고했던 예언자는 이제 희망의 메시지를 전한다. 희망의 메시지. 새로운 시작을 선포합니다. 주님께서 새 영을 불어넣으신다. 이스라엘을 다시 살리신다. 그래서 36장 너에게 새 마음을 넣어주고 새 영을 넣어주리라. 그러면 이스라엘은 돌로 된 마음을 치우고 살로 된 마음, 이스라엘에게 주님의 영을 넣어주어서 규정과 법규를 따르게 하리라. 그래서 이스라엘은 주님의 백성이 되고 주님은 이스라엘의 하느님이 되리라. 36장입니다. 36장. 특히 새로운 하느님 백성 공동체는 주님이 직접 이끄신다는 예언을 합니다. 새로운 이스라엘에 관한 전망을 쭉 하는데, 중요한 거는 47장에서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 이 물은 성령입니다. 성령. 생명의 가장 중요한 물이 성전에서 흘러나온다. 그래서 이 성전은 새로운 하느님 백성 공동체의 삶의 중심이 될 것이다. 그래서 하느님이 함께 계신다. 야훼 삼마. 하느님이 여기 계신다. 그래서 임마누엘이죠. 임마누엘. 엘 우리 함께.
그죠? 48장에 임마누엘로, 야훼 삼마로 끝나는데, 에제키엘이 예언한 새로운 하나님 백성 공동체는 주님이 직접 이끄시는 공동체고, 그리고 성전이 중심이다. 성전. 그런데 이제 이것이 예수님을 예언한 것이 아닌가, 이게 그런 쪽으로 봐야 돼요. 이스라엘 성전이 아니라, 새 성전이 아니라 515년에 지어질 성전을 예언한 것이 아니죠. 그죠? 네. 그래서 에제키엘서 47, 48 한번 잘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47장 보시겠습니다. 에제키엘서. 그래서 1장부터 26장까지는 유배 전 고발이고, 33에서 39는 유배 후 희망의 메시지예요. 그리고 40부터는 이제 환시. 47장 특별히 성전에서 솟아 흐르는 물. 성전 밑에서 물이 솟아 동쪽으로 흐릅니다. 동쪽으로. 네. 그 물은 주님의 집에서 나와 오른쪽으로 흐르고 있어요. 네. 그런데 이 성전에서 흐르는 물, 성령께서 타치가 되는 모든 곳은 다 살아난다. 우글거리면서 살아난다. 이 물이 닿는 곳마다 모든 것이 살아난다. 왜? 이 물은 성전에서 나오기 때문이다. 성전에서 흘러나오는 물. 성령이죠. 성령. 네. 자, 그래서 강물이 줄기줄기 하느님의 도성을 즐겁게 한다. 5절이죠. 성전에서 흐르는 물, 그 줄기들이 하느님의 도성 예루살렘을 즐겁게 한다. 네. 46편 강물이 줄기줄기. 네. 그래서 여기는 강이 있어 이렇게 하는데, 최민수 신부님은 하느님의 도성을 강물의 줄기들이 이렇게 쭉 번역을 하셨죠. 그죠? 46편 잘 묵상하시고, 고린도일서 주에는 그냥 참고하시고 본문을 보시겠습니다. 고린도 1서 3장.
네, 우리는 하느님의 건물입니다. 우리는 하느님의 건물인데 그 기초가 뭐냐면 예수님이 기초예요. 다른 게 기초가 될 수가 없어. 그래서 그 기초 위에 어떤 이는 금으로, 은으로, 보석으로, 나무로, 풀로, 짚으로 짓는데, 그런데 심판의 불이 다가와서 홀라당 타버리면 남는 게 없다. 그런데 안 타는 건물도 있다. 우리는 하느님의 성전이다. 우리는 하느님의 성전이다. 우리가 바로 하느님의 성전이다. 성전이 뭐죠? 하느님이 머물러 계시는 곳이잖아요. 근데 하느님이 어디에 머물러 계셔요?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 근데 그리스도 예수님을 우리가 모시고 있죠. 우리가 오늘 지금 새벽 4시, 4시 반 좀 지났지만, 네, 이따가 이제 6시 미사를 가실 거예요. 예, 그래서 믿습니다. 예, 그리스도의 말씀대로 살겠습니다. 아멘! 그리고 성체를 모십니다. 성체를 모신다는 것은 말씀 안에 머무르겠다. 그리스도 안에 머무르겠다. 우리가 예수님 안에 머무르면 예수님도 우리 안에 머무르시죠. 예, 그래서 예수님이 우리 안에 머무르시니까 우리가 바로 하느님의 성전이다는 것입니다. 예, 그것을 요한복음 주에는 우리가 이제 지난주에 월요 성경 때 공부했죠, 그죠? 네, 참고하시고 오늘 성경 본문 요한복음 3장, 요한복음 2장이죠. 2장. 예, 2장 가나의 혼인잔치 다음에 성전 정화 사건입니다. 네. 파스카 축제 때 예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가셨어요. 예루살렘의 성전에서 딱 다 손보시고 이 성전을 허물어라. 내가 사흘 안에 다시 세우겠다. 예수님께서 성전이라고 하신 것은 당신 몸을 두고 하신 말씀이셨다. 눈에 보이는 성전, 성전은 하느님이 머물러 계시는 것인데 눈에 보이는 성전이 아니라 하느님이 당신 안에 함께 계신다는 거죠. 그죠? 예. 사흘 안에 3일 만에 부활하셔서 당신과 함께 하신 하느님 성전을 드러내 보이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라테란 대성전 봉헌 축일을 맞아서 눈에 보이는 성전도 한번 쭉 보셨고요. 네. 참성전. 참성전은 예수님이 참된 성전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예수님 안에 머무르기 때문에 예수님도 우리 안에 머무르셔요. 우리가 예수님이 우리 안에 머무르시기 때문에 우리 안에 뭐가 있어요?
네, 하느님이 있잖아요. 하느님. 그래서 우리의 몸과 마음과 영혼은 <clears throat> 하느님의 성전이다. 네, 성전 봉헌 축일 맞아서 성전에 관해서 우리 같이 묵상을 해보셨습니다. 네, 오늘 11월 9일, 내일은 11월 10일 월요 성경 오시고 화요일은 화요 삼피정 화산 오시기 바랍니다. 네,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항상 영원히 아멘. 성부와 성자와 성령 이름으로 아멘.